칠 단원 part four 본문 일 시작하겠습니다. 리처드 투렐레 was a eleven-year-old boy in Kenya when one morning upon entering the stable. 여기까지 해보면요. 일단은 옛날에 했었었죠. 중간에 짝대기 짝대기가 들어가면요. 여기 중간에 있는 말에 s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짝대기가 없으면은 당연히 열한 살이기 때문에 여기 s가 붙는 게 맞고요. 다음 여기 upon ing, on ing랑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 on ing랑 upon ing는 똑같은 말이고요. 얘네 둘의 뜻이 뭐뭐 하자마자입니다. 얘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오는 동사들의 ing가 붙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전치사고 당연히 뒤에 동사에는 ing가 붙어야 되는 거고요. 얘는 뜻도 중요하죠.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입니다. He found that one of his family cows had been killed. 일단은 요 접속사 that이랑 요 what을 구별하는 문제는 뭐 다 아시니까 이제는 그냥 넘어갈게요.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가 완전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뒤에가 수동태 문장이거든요. 그의 어, 소 중 한 마리가 죽임을 당했다라고 해서 지금 뒤에가 수동태 문장이니까 주어 동사까지만 있어도 완전하죠. 그러니까 선행사가 없고 뒤에가 완전하기 때문에 접속사 that 골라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one of는 뒤에 복수명사만 쓴다라는 거 우리 이제 많이 했었죠. 뭐뭐 중에 하나란 뜻이기 때문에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의 가족 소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 그 다음에 가 kill은 항상 죽다가 아니라요. 죽이다입니다. 참고로 죽다라는 뜻을 가진 말은 die고요. 얘는 죽이다이기 때문에 이 소가 누군가를 죽인 게 아니라 얘네들은 죽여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 수동태가 와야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얘는 능동이에요. 참고로. 요 killed도 과거 분사이긴 하지만 얘 앞쪽으로 어떤 형태의 be동사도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그냥 능동입니다. 능동이고 시제가 과거 완료인 거, 과거 완료인 것 뿐이고요. 얘가 수동태죠. 요 과거 분사 앞에 어떤 형태로든 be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입니다. 우리는 지금 수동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정답은 had been killed죠. 다음 갈게요. Not just Richard's family, but many of their neighbors were putting up with the same problem. 우리가 상관 접속사 중에서 이거는 잘 알고 계세요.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이죠. 근데 요 only라는 말을 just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Not just A 그리고 also라는 말은 자주 생략을 하죠. 그러니까 결국 not just A but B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 얘랑 짝을 이루는 but이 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뜻은 리처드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들의 많은 유, 아니 많은 이웃들도 라고 해서 일단 이웃들이라는 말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도 복수가 필요하고요. 복수 당연하겠죠. 그리고 요 문장 봐볼게요.
얘네들이 주어라고 했을 때요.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말을 했을 때 이 다 얘네들이 주어이다라고 하고 이제 동사를 쓴다고 할 때요. 이 동사는 B에다가 수를 맞춥니다. 그러니까 but 뒤에 오는 말에다가 수를 맞추는 게 맞아요. But 뒤에 오는 말은 이렇게 되거든요. Many of their neighbors 라고 해서 여기는 수를 many에다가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was가 아니라 were입니다. 다시 이 문장의 주어는 not just Rich's family but many of their neighbors입니다. 여기까지가 총 통째로 주어였고요. 이제 이 다음으로 동사가 나오는데 이 동사의 수는 but 뒤에 오는 말에다가 맞추는 거예요. But 뒤에 오는 말의 최종 주어는 many라고 보셔야 돼요. 뭐 아니면 그냥 many of their neighbors를 통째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많은 이웃들이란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were 에다가 수를 were로 하시면 되고요. 다음, some people who had lost animals to the lions wanted to kill the lions to protect their remaining cows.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who고요. 저 선행사가 사람이니까요. 넘어갈게요. Had lost. 잃어버렸다라고 해서 lost는 잃다입니다. lose는 정확한 뜻이 잃다니까요. Had been lost라고 쓸, 쓸 이유가 없어요. 그쵸? 수동태일 이유가 없고 그냥 능동으로 쓰시면 돼요. Had lost animal. 뒤에 목적어도 살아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그쵸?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도 있고요. 뜻으로도 능동을 쓰는 게 맞기 때문에 수동이 아니라 능동을 써주시는 게 맞습니다. Had lost animals to the lion. 사자들에게 동물을 잃은 몇몇 사람들은 wanted to kill. Want는 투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합니다. 넘어갈게요. The lions to protect. 어, wanted to kill the lions. 사자를 죽이고 싶어 했다. 그들의 남아있는 얘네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뜻이고요. Remain이 남다라는 뜻입니다. 얘를 이제 남은 소, 남은 염소라고 해서 어, 형용사로 쓰고 싶었던 거죠. 동사를 형용사로 쓰고 싶을 때 우리가 분사가 나오는 거예요. 동사가 분사가 되면 형용 이거를 형용사로 우리가 쓸 수 있거든요. 참고로 remain은 그 수동의 뜻으로 쓸 수도 없기도 합니다. 그쵸? Remain 자체는요. 그냥 남아있는, 그냥 우리가 남다는 뜻을 그대로 쓸 거니까 현재 분사라고 하시면 돼요. 남겨진이니까 요거 수동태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일단 remain 자체는 원래 수동태를 쓰진 않습니다. 다음 갈게요. That, however, would have brought another problem, for lions are the top tourist attraction in Kenya and are protected by laws. 일단 뭐 however 무시하시고요. 그냥 원래 문장 맨 앞에 있었어야 되죠. That would have brought another problem. 여기가 여기까지 여기가 가정법으로 써 있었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로 써 있었 썼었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원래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had 플러스 pp 형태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쓰고 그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쓰죠. 근데 지금 이 문장은요. 가정법은 원래 이 공식에 딱 맞춰서 쓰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냥 생략했어요. 그냥 뭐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 거죠. 만약 그들이 사자를 죽인다면, 죽였다면 그것은 또 다른 문제를 불러일으킬 것이었다라고 해서 여기 굳이 요 사자를 죽일 것이라면 뭐 그런 말 또 쓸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생략한 거고 여기 뒤에만 남은 겁니다. 지금 뒤에만 살아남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가정법 would have 플러스 pp 형태가 오면 됩니다. 다음 another은 another이나 other이나 둘 다 똑같이 다른이란 뜻이지만 다른 책 하나라고 할 때는 another book이고요. 다른 책들이라고 할 때는 other books였죠. another은 뒤에 단수 명사가 오고요. other은 뒤에 복수 명사가 옵니다. another이니까 여기 problem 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봐볼게요. 굉장히 어려운 거 나왔네요. 여기 for. for은요. 원래 전치사죠. 근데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for이 원래 접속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뜻은 뭐뭐 때문에란 뜻이고요. 참고로 그 because랑 뜻은 똑같거든요. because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because랑 because of를 물어보는 자리라고 보셔도 되는데 근데 for이랑 because는 살짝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for은 등위 접속사고 because는 종속 접속사이기 때문에 둘은 완전히 똑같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 참고로 말하자면요. 지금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지금 여기 for은 접속사고 얘는 전치사죠. 뒤에 오는 말에 따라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뒤에 주어 동사가 오기 때문에 당연히 for 골라야 되는 거고요. 다음 For lions are top tourist attraction in Kenya. 케냐의 아주 크, 가장 좋은 관광 명소였다. 그리고 보호받았다라고 해서 지금 and 뒤에 얘네들이요. 얘네들이 원래 주어는 lions였었습니다. 앞에 있는 문장의 주어 얘였죠. and 뒤에 주어도 lions였는데 똑같으니까 날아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 주어가 lions가 살아있다라고 보시고 문제를 푸시면 돼요. Lions are top tourist attraction in Kenya and lions 하고 are protected by law가 되겠네요. 여기는 수동태가 오는 게 맞겠죠. protect는 보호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법에 의해서 보호받는다라고 하려면 수동태가 되는 게 맞아요. 뜻으로 수동태를 찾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lions이기 때문에 수는 당연히 are로 맞춰주시는 겁니다. In addition, their numbers are decreasing. 어, in addition, 둘 다 게다가, 게다가란 뜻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in addition이라고만 쓰면은 여기다가 콤마 찍고 그냥 끝내셔도 되고요. 근데 in addition to라고 쓸 거면은요. in addition to는요. 얘는 당연히 뒤에 무슨 말이 더 와야 돼요. 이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를 더 써야 됩니다. 이거에 더해서라는 말로 쓰죠. 지금 그냥 게다가 라고 하고 여기 콤마 딱 찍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in addition to가 아니라 in addition 이고요. 그것의 숫자가 감소하고 있었다라고 하니까 지금 요 it이랑 it을 쓸래 they를 쓸 걸래 물어본 거니까 지금 it이랑 they가 가리키는 말을 정확하게 찾으시면 됩니다. 얘네가 가리키는 말은 앞문장에 있던 lions였죠. 그렇기 때문에 lions가 복수로 쓰였으니까 여기도 their로 받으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숙어예요.
Take turns ing, 교대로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숙어죠. 그러니까 이게 ing고요. turn에다 s 붙여주시는 게 맞죠. Still, when everyone was asleep, lion were able to가 되겠습니다. Every가 붙은 모든 말들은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쵸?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들이니까 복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every는 영어에선 단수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was 쓰시면 되고요. 잠에 들었었다라고 해서 여기 지금 여기 비동사 보어 자리거든요. 그쵸? 여기 앞에 이형식 동사 비동사가 있었으니까 여기 보어 자리고요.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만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asleep이 잠이 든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얘는 들어갈 수 있어도 sleep이라는 동사는 들어갈 수가 없죠. 다음 lions were able to get through the fence. 어, 그냥 얘가 뭐뭐 할 수 있다고요. 얘가 뭐뭐 할 수 있었다죠. 지금 과거에 있었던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과거 시제를 쓰는 게 맞는 겁니다. Richard first set up a series of torches. 이게 a series of가 일련의 연속된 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요. 뭔가가 연속해서 잇따라 있으려면은요. 이 물건이 당연히 여러 개여야 돼요. 당연한 거겠죠? 일련으로 이렇게 있다, 연속돼서 있다라고 하면 그 물건은 당연히 여러 개이기 때문에 애초에 a series of라는 말은 뒤에 복수명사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He knew lions were afraid of fire. 여기가요, 중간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다라고 보시면요. 지금 이 문장에 접속사가 한 개 있기 때문에 이 접속사 앞쪽으로도 동사가 한 개 있어야 되고요. 접속사 뒤쪽으로도 동사가 한 개 있어야 됩니다. 앞쪽으로는 동사 knew가 있는데 지금 뒤쪽으로는 여기 비동사 자리를 빼고는 동사가 없어요. afraid는 동사가 아닙니다. 무서워하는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동사를 were를 써주셔야 됩니다. being은 동사가 될 수 없어요. 그 분, 그냥 분사죠. What he did not know was how smart lions are 이겠네요. 요거는 요거는 that하고 what 구별하는 거 그거 그대로입니다. 선행사가 없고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죠. 왜냐면은 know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what 써주시면 되고요. 주어가 what he did not know죠. 이렇게 그가 몰랐던 것이란 뜻이죠. 그가 몰랐던 것. 이런 식으로 주어가 되게 평범하지 않으면은 항상 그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한다 그랬죠. 요 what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주어는요, 단수 취급을 해요. 그러니까 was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자가 얼마나 똑똑한지라는 간접 의문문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사자는 똑똑하다라는 문장이요. 원래 이렇게 쓰거든요. Lions are smart. 겠죠? 에, 어죠? 원래 문장 이렇게 쓰죠. 사자는 얼마나 똑똑하니? 라는 문장을 만들 거면, 여기 잠시만요. 사자는 똑똑하니? 라는 의문문은 얘네들이 자리를 바꿔서 만들겠죠. 사자는 똑똑하니가 이렇게 나옵니다. 사자는 얼마나 똑똑하니? 라고 하려면은 얼마나, 어떻게 라는 뜻을 가진 how를 그냥 앞에다가 갖다 붙여서 how are lions smart? 라고 하면 될 것 같지만 how는요, 의문문을 만들 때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뒤쪽에 있는 형용사를 자기 뒤로 데리고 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how smart가 되는 거고요. 사자는 얼마나 똑똑하니? 라는 의문문은 이렇게 나와요. How smart are lions죠. 이게 사자는 얼마나 똑똑하니라는 의문문입니다. 얘를 가지고 간접 의문문을 만든다고 할 때요. 간접 의문문은 의주동의 순서기 때문에 의문사 다음에 있는 주어하고 동사의 순서를 바꿔서 쓰면 되죠. 요렇게 how가 뒤에 있는 형용사까지 끌고 왔을 때요. 얘를 통째로 의문사를 봅니다. 얘가 통째로 의문사예요. 그 다음에 얘가 동사, 얘가 주어였던 거죠. 간접 의문문으로 우리는 써야 됩니다. 문장 안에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요. 간접 의문문으로 하려면은 그러니까 얘가 순서가 의문사, 동사, 주어의 순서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얘를 골라주셔야 돼요. When the lions found out that no one was around, they entered and attacked 입니다. 이것도 뭐 선행사 없고요. 뒤에가 완전은 합니다. 참고로 뒤에가요. No one was까지 있는 주어 동사까지만 있는 건데 주어 동사만으로도 이 문장은 완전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요 be동사를 일형식 동사로 썼거든요. be동사는 일형식으로 쓸 때 뭐뭐가 있다라는 뜻으로 써요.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아, 영 명이 있었다라는 뜻으로 있다라는 뜻으로 썼기 때문에 이 문장은 주어 동사까지만 있어도 완전하다고 봅니다. No one was around. 주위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아챘을 때 they entered the stable. 어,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법인데 entered into 라는 말은 없진 않아요. 쓰긴 씁니다. 근데 그것만 알아두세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라는 뜻으로 쓸 때요. 들어가다라는 뜻으로 쓸 때 enter는 전치사를 취하지 않는다라고만 그냥 알아주시면 됩니다. entered into라는 말을 어, 무조건 entered into라는 말은 없어라고 하는 거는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근데 entered into라는 말이 있거든요. 있, 있는데 어, 지금은 그냥 entered into는 안 되고 entered를 써야 한다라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라는 말을 쓸 때는요. 전치사를 취하지 않는다라고 그냥 알아두세요. 그리고 attacked.
공격했다라고 해서 지금 이 attack은 요 enter랑 병렬입니다. 어, enter랑 병렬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써주시면 돼요. Next, Richard set up scarecrows. They were of no use either입니다. Set은요, 과거형도 set이거든요. 지금 이 글 자체가요, 전부 과거에 있었던 일이죠. 그쵸? 사자로 고통받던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쓰셔야 됩니다. 얘는 set의 과거 시제고요. 얘는 set의 현재 시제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주어가 단수거든요. 과거 시제의 동사들은 주어의 수를 어, 신경 쓰지 않죠. 다 똑같이 씁니다. 다 똑같이 과거 시제를 쓰는 거에 비해 현재 시제로 쓸 때는 주어의 수를 신경을 써주셔야 되죠. 현재 시제로 쓸 때는 s를 붙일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지만 과거에선 아니죠. 그러니까 Richard set 과거 시제로 써야 되니까 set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쵸? 다시 리처드는 단수기 때문에 원래 set 뒤에 s를 붙이는 게 맞지만 지금 우린 과거 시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라는 겁니다. 얘는 쉬운 문제예요. I like pizza 라고 하고 나도 라는 말을 할 때요. Me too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Me too 라고 하죠. 근데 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I don't like pizza. 나도. 나도 안 좋아해 할 때 나도 라는 말도 me too라고 할까요? 라고 한다면 아닙니다. 요 말은 me too라고 하지 않고요. 나도 안 좋아해 라고 할 때는 me either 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부정문을 나도 그래 라고 할 때는 either를 쓰는 게 맞아요. 지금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라고 해서 지금 앞문장이 사실 부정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에 여기 no가 있기 때문에 앞에가 부정문이거든요. 그러니까 me too, 그러니까 too가 아니라 either를 쓰는 게 맞습니다. He has to find a way to stop the lions before he roasts another cow입니다. Another 뒤에 단수 쓴다는 건 아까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막는 방법이라고 해서 a way to stop lions. 사자를 막는 방법이라고 해서 우리 지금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 필요하고요. 그쵸? 그래서 그냥 to부정사 쓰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must랑 had to는 사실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했다죠. 얘는 과거 시제죠. 우리가 can의 과거는 could라고 알고 있고요. May의 과거는 might라고 알고 있고요. 그쵸? 다 있거든요. 그러면은 must라는 조동사의 과거는 뭘까라고 하면은요. must 자체 과거형이 있지 않고 얘는 그냥 had to를 갖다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그냥 현재, 얘가 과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다 과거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 써주시면 돼요.